제네시스 GV80 가솔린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견적 읽어주는 카마법사입니다. 이번 시간엔 GV80 가솔린의 정보와 견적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가솔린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점 오 터보는 기본 성능과 경제성을 겸비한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출력에 민감하지 않고 가격을 중시하는 층에 적합하며 주요 특징은 dual injection 시스템으로 차량 운전 조건에 맞게 최적의 분사 전략을 적용하였으며 가변 분리 냉각 시스템으로 냉각 흐름 및 온도를 제어하여 knocking 성능 향상 및 마찰 손실을 저감하였으며 수냉식 인터쿨러 적용으로 엔진에 유입되는 공기의 온도를 낮추는 인터쿨러 냉각 방식을 수냉식으로 적용하여 엔진의 응답 성능을 개선하였습니다. 최고 출력 삼백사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삼, 복합연비 구 점 칠 킬로미터 퍼 리터, 제로백은 육 점 구 초입니다. 삼 점 오 터보는 동급 최고 수준의 고출력 터보 엔진으로 스포츠성 및 고성능을 선호하는 럭셔리 SUV 고객에게 적합하며 주요 특징은 dual injection 시스템으로 차량 운전 조건에 맞게 최적의 분사 전략을 적용하였으며 수냉식 인터쿨러 적용으로 엔진에 유입하는 공기의 온도를 낮추는 인터쿨러의 방식을 공랭식에서 수냉식으로 변경하여 가속감 개선을 하였으며 center injection 적용으로 실린더 정중앙 부위에서 연료 분사하여 연비 개선 및 연소 안정성을 향상하였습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사, 복합연비 팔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 제로백은 오 점 오 초입니다. 경쟁 차종 powertrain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가솔린은 범퍼 일체형 듀오 머플러 적용으로 스포티한 이미지를 구현하였으며 디젤은 hidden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전륜 포피 monoblock 브레이크를 적용하여 제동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참고로 벤츠 지엘이는 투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모델만 선택할 수 있는 customizing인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있습니다. 견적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칠 인승 이십이 인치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 사륜구동, Convenience, Driving Assistant 투, Lexicon 사운드, 아웃도어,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cam, side step, 차량 보호 필름과 protection 매트 패키지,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 마테호른 화이트 색상으로 차량 가격 팔천구백사만 원입니다. 탁송료는 parts 선택으로 칠곡 출고장에서 출고되며 수원 기준 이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부대비용 포함 등록비용은 약 오백구십만 원으로 등록비용 포함 납입총액은 약 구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삼 점 오 터보 견적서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칠 인승 이십이 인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 사륜구동, convenience, driving assistant 투, 렉시콘 사운드, 아웃도어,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빌트인 cam, side step, 차량 보호 필름과 protection 매트 패키지, 카본 익스테리어 패키지, 마테오룸 화이트 색상으로 차량 가격 구천삼백팔십사만 원입니다. 탁송료는 parts 선택으로 칠곡 출고장에서 출고되며 수원 기준 이십육만 팔천 원입니다. 부대비용 포함 등록비용은 약 육백이십만 원으로 등록비용 포함 납입총액은 약 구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상 제네시스 GV80 가솔린의 정보와 견적서를 읽어드렸습니다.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